시작할게요. 조합. 페이지는 157쪽 마지막입니다. 오늘 해야 될 게 조합. 할 게 없어요. 조합. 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자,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뭐예요? R개를 뽑는 행위들, 뽑는다. 그 뽑는 행위를 우린 조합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우리는 기호로는 N combination R, NCR이라고도 하시고요. 우리 쓰는 방법은 얘네들이 뭐냐면은요. 중학교 버전 내용부터 한번 가볍게 설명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약간 이런 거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뭐 대표 2명 뽑기, 2명 또는 3명 뽑기. 어? 우린 악수하는 경우의 수. 그리고 뭐 주번 뽑기. 그리고 뭐 리그전. 뭐 그리고 뭐 선분. 뭐 삼각형, 삼각형, 뭐 요딴 것들이 등등등등등이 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2명 뽑기는 뭐 대표 2명, 뭐 악수하는 경우, 리그전, 얘네들이 다 같은 경우 문제 푸는 방법이고요. 주번도 2명 뽑으면 2명이 될 수 있는 거고, 3명 뽑으면 3명 되는 거고. 그러면 3명 뽑는 경우는 얘랑 얘, 이거 대표적으로 이런 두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 2명 뽑기는 뭐였어요? n 곱하기 n-1을 2 곱하기 1로 나눠주는 게 대표 2명 뽑기였었고요. 우리는 대표 3명 뽑기는 n 곱하기 n-1 곱하기 n-1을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외우세요가 포인트였어요. 알겠니? 자, 우리는 이렇게 도대체 왜 나눠줬냐 하면은요, 얘네들끼리 뽑는 순서가 의미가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순서를 지우기 위해서 두 명을 뽑았어요. 예를 들어서 A, B를 뽑았습니다. A, B를 뽑나 BA를 뽑나 어떤 경우야? 같은 경우라고. 주번 두 명을 뽑는데, 야, 주번 A와 주번 B 뽑아할게요. 혹은 주번 B랑 주번 A 뽑을게요. 이런 거랑 뭔 차이야? 차이가 없죠. 그 순서를 없애주기 위해서 나누기 2를 한 거고요. 두 명을 뽑았을 때는. 그러면은 세 명을 뽑을 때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눠준 이유는 뭐예요? 이 세 명이 나열하는 방 가지수가 6가지이기 때문에 6으로 나눠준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도대체 자, 이거는 뭔지 알아? 이제 뭐냐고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자, 서로 다른 N명 중에 R명을 뽑기만 할 거예요. 자, 뽑는 다의 행동이 되겠지만요. 다른 말로는 뭐야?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도 조합으로 뽑는다.
순서가 전부 순서가 정해져 있으면 조합으로 뽑는 게 맞습니다. 알겠어요? 왜? 뽑기만 하면 알아서 순서를 나눠 가질 거니까. 순서가 내가 굳이 순서를 나열하지 않아도 얘네들이 알아서 지네들끼리 순서가 정해져 있으면은 우리는 조합으로 뽑는 거예요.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그 전에 배웠던 순열에서는 NPR이라 해가지고 n 곱하기 1부터 해가지고 몇 개만큼?
알게.
R개만큼만 그 한 개씩 깎아서 곱해줬잖아요. 자, 우리는 걔네들은 순서가 매겨져 있는 거고요. 우리는 그 순서를 매겨진 거를 뭐 할 거예요? 이 순서 매겨진 거를 뭐 할 거예요? 지워줄 거예요. R개 있다 했잖아. 그러면 R개만큼의 순서를 지워버릴 거예요. 아, 너무 어려워. 쫄지 마세요. 알겠니? 자, n combination R은 우리는 n factorial을 응? n 마이너스, 그러니까 n fac, r fac, n 마이너스 r fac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이렇게 풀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뭘 쓰는 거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응? 무엇을 쓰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우리는 NPR을 알파 뭐냐? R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냥 숫자 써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4 combination 2를 볼 거예요. 그러면 4부터 뭐예요? 2개 쓰시고 2 곱하기 1로 나눠주시면 돼요. 6C4 볼 거예요. 그럼 뭐 하면 돼요? 6부터 4개. 6, 5, 4, 3 하시고 4, 3, 2, 1이에요. 알겠어요? 자, 5C2예요. 그러면 5 곱하기 4를 2 곱하기 1로. 어? 5C3이에요. 5 곱하기 4 곱하기 3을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에요. 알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는 n개만큼 n부터 r개만큼 곱해준 다음에 r부터 1까지 나눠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순서상 어려운 이야기는 없습니다. 오케이? P랑 똑같은데 밑에 뭐야? 이거 n 팩토리얼로, 그러니까 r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생각하면 돼요. P랑 똑같은데. 알겠죠?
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녀석의 성질은 또 뭐가 있냐면은요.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R과 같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면은요, 6 combination 4와 6 combination 2와 같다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말인가요? 우리는 6부터 4개를 4, 3, 2, 1 한 거랑 같냐고 확인해 보는 거야. 6 곱하기 5를 2 곱하기 1로 해보자. 그럼 뭐예요? 약분했더니 같죠? 아, 그래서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이거 엄청 중요하니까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매우 많이 중요합니다. 자, 뭐 n combination 1은 뭐 n이 되는 거고요. 알겠어요? N combination n은 1이 되는 거고요. N combination 0도 1이 되고요. 뭐 이딴 것들은 기억해 주시면 더 좋겠고요. N combination n-1도 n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기억을 해주시면 많이 도움 되니까는 하시면 되겠고요. 자, 페이지는 162쪽을 보시겠습니다. 조합은 다른 얘기 없습니다. 우리는 전에 내가 저번에 필기시켜줬던 거 기억나시죠? 함수의 개수에서 증가함수, 감소함수. 우리 combination으로 뽑으라. 우리는 왜요? 증가하게끔 만들어주세요라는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뽑기만 하면 알아서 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mbination으로 뽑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5번 볼게요. 아, 나도 다음 주 목요일날 백신 맞는데. 너 맞았니?
아니요.
넌 안 맞을 거지? 응, 맞아. 몸살이다가 분위기 와서 괜찮아지면 맞으시고, 응, 아니면 뭐 학교 째고 싶으면 맞는 거고 뭐. <laughs> 인정? 어. 자, A, B를 포함한 11명이 있습니다. 이 중에 5명을 선발한대요. 알겠어요? 자, 볼게요. 자, A는 선발이 되고요. 자, A는 뽑고요. B는 안 뽑을 거래요. 알겠어요? 우리 총 몇 명 뽑을 거예요?
아니요.
어? 5명 뽑을 거죠?
음.
그죠? A, B를 포함한 11명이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A는 뽑을 거고 B는 안 뽑을 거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해보자. A는 이미 뽑을 거니까 뽑아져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우리 몇 명 더 뽑아야 돼?
네.
어? 4명 더 뽑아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는 몇 명 중에 4명 뽑아야 돼?
B가 포함되지 않아.
그러면 몇 명이냐고요? 자, A는 뽑으려 그랬어. 그러면 A 이미 뽑았잖아요. 남은 몇 명이야, 이제?
6명? 5명.
아, 뭐래. 총 11명 있다니까.
10명.
A는 뽑았고요. B는 안 뽑을 거예요. 그럼 우리 남은 사람 몇 명이에요?
9명.
그래요. 그래서 9 combination 4가 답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답이 9, 8, 7, 6을 4, 3, 2, 1. 약분, 약분, 7이 14 곱하기 9는 36, 126이 되겠죠. 알겠어요? 당연한 이치이죠. A는 뽑아놨어요. 그리고 B는 안 뽑을 거예요. 그러면 남은 사람이 9명이잖아요. 그죠? 자, 두 번째 볼게요. A와 B 중 적어도 한 명 뽑으면 돼요. 적어도. 알겠어요? 선생님 적어도 나오면 뭔 사건이라 그랬어?
전체에서 반대를 빼는.
그렇지. 전체에서 반대를 빼버리자고요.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뭐예요? 전체 몇 명 중에 몇 명 뽑을 거야?
11명 중에
11명 중에 몇 명 뽑을 거예요?
5명.
네, 5명 뽑을 거예요. 거기서 뺄 겁니다. 뭐예요? A, B 둘 다 안 뽑을 거야. 반대로. 그럼 뭐예요?
9명.
9명 중에 몇 명 뽑을 거야?
7,
아이, 7명. 9명 중에 몇 명 뽑을 거야?
5명.
그래. 이게 답이야. 그래. 계산만 하면 답이야. 11, 10, 9, 8, 7까지구나. 5, 4, 3, 2, 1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80이 사라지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3이 되고 3, 7, 21, 21, 그러면 231이 빼기. 이거 갑니다. 9, 8, 7, 6, 5, 5, 4, 3, 2, 1. 그죠? 됐슈? 5는 사라져. 얘도 사라져. 3도 사라져. 알겠어요? 14 곱하기 9 얼마죠?
126.
응?
126.
네, 126. 계산하시면 336이네요.
아, 뭐가 436이라고? 나 계산 뭐 잘못했니?
맞아요.
미안. 2 하나 역분 덜했네요. 462입니다.
아,
계산 잘못했어요. 됐죠? 이해됐나요?
네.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필수 6번. 자, 점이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자, 서로 다른 두 점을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예요. 알겠어요? 서로 다른 두 점을 만들어서 직선일 거야. 점이 총 몇 개 있어요?
7개.
예. 7개 중에서 직선은 어떻게 해야 정리가 돼?
점 2개.
그렇지. 두 개 뽑으면 돼요. 근데 우리는 빼줘야 돼요. 4 combination 2를 빼줄 거예요. 4 combination 2를 왜 빼줄까? 여기 봐요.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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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컨닝하지 말고. 알았다. 4 combination 2는 왜 빼줄까요? 여기서는 직선이 전부 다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만들어진 직선이 4 combination 2개가 된다는 뜻이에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여기다 더하기 1을 해줘야 돼요. 왜? 이걸로 만들어지는 전부 다 빼버렸어. 그냥 한 개는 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약간 스토리텔링 느낌이에요. 확률 같은 경우에는.
음.
과정이 이야기로 들려. 그렇지? 우린 전체 경우의 수는 7 combination 2예요. 이 점 7개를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근데 4 combination 2는 뭐예요? 여기는 한 직선 위에 있는 4개의 점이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진 직선은 전부 다 빼버리자고. 왜요? 여기는 한 개밖에 안 나오니까. 다 빼버리고 나서 뭐 해보면 돼? 하나 더 해주시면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 녀석은 26, 아니 21 빼기 6 더하기 1 해서 16이 됩니다. 이게 1번 답. 직선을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네.
자, 두 번째 보시겠습니다. 서로 다른 세 점을 만들어서 삼각형이 개수예요. 자, 삼각형은 점이 몇 개?
세 개.
세 개가 있어야 만들어져요. 그러면 7 combination 3이 되겠죠. 근데 뺄 거예요, 얘도. 4 combination 4. 왜요? 우리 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택되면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안 돼요.
안 만들어서 뺄 거예요. 그럼 얘 더하기 1 해? 얘는 더하기 안 해? 왜 안 해? 여기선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니까 그냥 다 빼는 거라고. 알겠어요? 이해됨?
네.
그래서 35에서 빼기 4에서 36개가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거 풀고 이제 센이랑 막 이런 것들을 좀 다 풀게요. 연습 다 하시고 숙제로 내줄 테니 해보시면 됩니다.
네.
자, 필수 7번입니다. 자, 뭐 해줬어요? 5개의 지사를 이루어진 회사는 다음 본사로부터 오른쪽 거리가 같다. 자, A, B, C, D, E 지사장으로 각각을 발령할 거고요. A가 B보다 본사로부터 거리가 먼 지사장을, 자, 아무튼 지사장으로 발령되도록 하는 5명을 발령을 할 거래요. 자, 근데 A가 B보다 멀리 갈 거예요. A보다 B가 더 멀리 간대요. 뭔가 서로 싸움이 일어났나 보죠. 뭐 쫄다운가 봐요. 자, 그러면은 우린 5개 중에, 자, 뭐예요? 필수 7번에 보면은 가는 50km, 나는 100km. 와, 졸라 멀리다 이거. 다는 150km, 라는 200km, 마는 250km. 대박. 여기 아마 통영 정도 되고요. 얘가 한 여수, 이쯤하고 이쯤 정도예요. 여수. 얘가 함평? <laughs> 이 정도 됩니다. 광주로 치면은.
음.
거기를 맨날 간다고 생각해봐.
어.
참. 야, 이것만 가도 30분 이상 차를 타고 가야 돼. 30분 타고 가고. 얘는 1시간 타야 되고. 후후, 정말 싫어. 얘가 여수 정도 될 거예요. 아무튼 250m, 20km는 안 가봐서 몰라요. 얘도 최근에 가봤어요. 아! 얘가 대전? 얘가 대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는 A가 B보다 좀 더 작은 데를 갈 거야. 거리가 안 먼 데로. 얘 순서가 정해져 있죠. 순서 정해져 있으면 뭐 하라고? 5개 중에 2개 먼저 뽑으라고. 왜? 얘네들 뽑은 다음에 2개 먼저 나눠주라고. 알겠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해줄 거예요? 나머지 3명을 어쩌 해줄 거예요?
팩토리얼.
그렇지. 이게 답이에요.
음.
잘했네요, 방금. 얘 10이고요. 얘는 6이에요. 그래서 답이 60까지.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수학화 진도가 전부 다 끝났습니다. 뭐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그때그때 충족을 시켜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